우리의 싸움은 믿음의 싸움이라 그랬습니다. 선한 싸움. 그런데 우리가 참 세상 살아가다 보면 어, 선을 선으로 갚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건 당연하지요. 근데 선을 악으로 갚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악을 선으로 갚는 이런 위대한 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있나 하면, 선한 일을 했는데 그것을 그냥 순수하게 보지 않는 거예요. 의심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악하게 갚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바로 사무엘하 십 장에 다윗이 선한 마음으로 이 암몬의 왕이 죽었어요. 네, 나하스가 죽었습니다. 평소에 그 나하스하고는 좋은 관계를 가졌는데 이 나하스가 죽자 그 아들이 왕이 되었습니다. 하눈이 왕이 되자 이제 조문객을 보낸 거예요. 예, 위로하기 위해서 물건과 조문객을 보냈는데 그게 수치를 주는 겁니다. 모욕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 조문객을 보내, 사절단을 보냈다, 그 모욕을 준다는 것은 예, 그 나라를 보낸 나라, 그 보낸 왕을 모욕을 주는 거예요. 자, 이런 예, 악한 사람들의 특징과 또 그 악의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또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이 악인은 매사를 부정하게 보는 거예요. 시각이, 예, 눈이 벌써 나쁜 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으면 눈에 비늘이 벗겨지는 거예요. 좋은 눈이 됩니다. 그래서 어, 모든 것을 매사에 단점을 보지 않고 장점을 보는 거예요. 성령은 오셔서 우리에게 장점, 단점이 있는데 그 장점, 단점 중에 성령은 장점만 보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이 자식의 장점만 보잖아요. 단점이 있어도 허물을 덮으려고 애쓰는 것이 바로 어머니 마음, 어버이 마음입니다. 그런데 성령이 오시면 우리 상대방의 단점이 있어도 그건 덮어주고 장점만 자꾸 키워요. 사람을 얻습니다. 마귀는요, 악령이 역사하면 장점이 아홉 가지 있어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 단점만 자꾸 들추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관계도 틀어지고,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는요, 사탄의 역사에 예, 움직이는 사람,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 어떻게 다르냐? 예. 장점을 보는 눈, 그리고 단점을 보는 눈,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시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이 풍랑 속에 이 염려, 걱정, 쓰나미 같이 몰려오는 모든 걱정, 이 위에, 이 풍랑 위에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좌정하신 시편 이십구 편, 홍수 위에 좌정하시고 홍수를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을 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왕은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에요. 영영토록 우리를 다스리시는, 평강을 주시는 평강의 왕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새벽에 달려와 오늘 하루도 온라인 예배 드리면 우리, 우리의 눈이 밝아져요. 예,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누구냐? 코로나 바이러스 창궐해도 염려 없어요. 우리를 지키시고 다스리고 돌봐주신다. 인간의 생사화복은 바로 우리 주님의 손에 달렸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 스데반 보십시오.
산헤드린 공회원들에게 설교 한 편하고 그들이 이를 갈고 막 예수님 전하는 스데반을 죽이려고 돌을 던지잖아요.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 얼굴처럼 그 돌에 맞아도요, 그 눈은 하늘을 바라보는 거예요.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는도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 돌을 던지는 자들이 바로 용서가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예. 그리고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이 십자가 달릴 때 똑같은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세상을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 그리스도인이 위대하면요, 어떤 어려운 순간에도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 것, 인간사의 모든 것을 다스리는 것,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 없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언제나 장점 보는 눈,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은 주님이시다. 염려 걱정 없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악인은 매사를 부정한 눈으로 보는 거예요. 이 마귀 눈입니다, 이게. 예, 바로 왕의 눈이 그랬습니다. 암몬 왕 나하스가 죽었습니다. 근데 그의 아들 하눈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아, 나하스는요, 그 평상시에 사울 왕과는 사이가 좋지 않아서, 그러나 다윗과는 사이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조문객을 보내서 위로를 합니다. 자, 그 장면이 일 절부터 나오잖아요. 자, 같이 일 절부터 사무엘하 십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 후에 암몬 자손이 왕이 죽고 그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가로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 아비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그 신복들을 명하여 그 아비 죽은 것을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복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그 주 하눈에게 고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 신복을 보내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자, 여기 보세요. 이 조문객을 보냈습니다. 자, 이 아버지 나하스와 좋은 관계를 가졌으니 그 아들과도 좋은 관계를 가져야 되겠다. 아버지 죽었으니까 이제 위로하기 위해서 이 신하들을 보내, 조문객들을 보냈는데 이 하눈의 신하들이, 암몬 그 왕, 새롭게 등극한 왕의 신하들이 옆에서 뭐라 그러냐?
이들이 조문하러 온 줄 아십니까? 왕이 아닙니다. 성을 엿보고 탐지해서 함락시키고자 한 겁니다. 그냥 돌려보내면 안 되는 거예요. 염탐꾼으로 봤다는 거예요. 매사를 자기들이 악하니까 상대방을 악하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예, 그 마음 속에 있는 것이 겉으로 드러나는데 상대방을 악하게 보는 사람은 상대방을 계산하는 걸로 알고 의심하는 사람은 자기가 의심하고 자기가 악하고 자기가 계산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근데 신뢰하지 못합니다. 부정적인 눈으로 쳐다보는 거예요. 이 일이 이제 커져 버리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에 보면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악한 농부의 비유가 나옵니다. 이제 큰 포도원에 있는데 이 포도원 주인이 멀리 이제 타국을 가는데 농부들을 기용해서 이제 세를 주고 농부들이 일하라. 그리고는 타국에 갔어요. 자, 그리고 이제 세를 받을 때가 돼서 한 종을 보내가지고 농부들에게 세를 받으려고 하니 정당한 거지요. 아, reasonable한 거예요. 당연히 예, 세를 받, 받는 것이 당연한 일인데 농부들이 심히 때리고 쫓아내버렸어요. 주인을, 그 주인을, 선량한 주인을 이제는 우리들이 이렇게 열심히 일했더니 이 재물을 갖다가 뺏으려고 그렇게 강탈하는 자로 본 거예요. 예, 이 악한 농부들의 눈, 그 눈이 바로 암몬 왕과 신하들의 눈과 같은 것입니다. 근데 두 번째는요, 사 절부터 오 절을 보면 이 매사의 불의를, 악한 자는 불의하게 볼 뿐 아니라 불의를 행하는 겁니다. 자, 사 절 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복들을 잡아 그 수염 절반을 깎고 그 의복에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오 절 혹이 이 일을 다윗에게 고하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저희를 맞으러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아멘. 자, 결국에는요, 이 암몬 왕과 그 신하들이 다윗의 조문객들에게 수치를 주는데 이 방법이 수염의 절반을 깎, 이게 절반이 수염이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깎으면요 보기나 좋지, 이 절 수염을 이 절반을 이렇게 깎아버리는 거예요. 이쪽을 절반 깎아버려요. 절반을 완전히 우스꽝스럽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 수염은 당시에 중동 땅에 이 수염을 기르는 거예요. 그것은 그 사람이 요즘으로 말하면 조선시대 양반이다 이 뜻입니다. 수염이 없다, 그것은 노예다. 수염을 기른다는 것은요, 그 사람의 채통과 위신, 권세와 관계되는 거예요. 자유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수염이 없는 사람은, 이 노예들은 수염을 다 깎아버려요. 노예들은 수염이 없어요. 그러니까 노예 취급을 한 거예요. 대신들을, 다윗왕이 보낸 조문단, 그 사절단 대신들을 완전 노예 취급을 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의복을 중동 볼기까지 자르니라. 이 중동 볼기가요, 엉, 긴 옷을 입고 가지 않습니까? 긴 옷을, 치마 같은 걸 긴 옷을 입고 가는데 그걸 갖다가 중동 볼기, 볼기짝 위에까지 잘라, 완전히 잘라버렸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건 수염은 절반을 깎았지요. 그리고는 뭐 볼기짝이 드러나도록 이게 미니스커트처럼 <laughs> 만들어 놨지요. 자, 이게 왕의 조문단들이 얼마나 부끄러웠겠어요. 얼마나. 그래가지고 쫓겨나면서 그들이 뭐 비행기 타고 왔겠으면 걸어서 오지 않습니까? 걸어서. 얼마나 얼마나 주위 사람들에게 조롱조롱을 받고 오게 만듭니까? 기가 막힌 일입니다. 여러분, 악인은요, 선한 일도 악하게 보고 악하게 행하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이십 장의 악한 농부의 비유에서 이제 주인이 종을 보냈더니 두들겨 패고, 그래서 다시 또 보냈어요. 똑같이 악행을 해가 두들겨 패고 보내는 거예요. 세 번을 보내고 난 다음에 네 번째는 내 아들을 보내려. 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면 그들이 아들은 공경할 것이다. 그랬더니 아들을 보냈더니 이 악한 농부들이, 오, 저 봐라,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냈네. 이 아들을 죽여버리면 이 후계자들이 없으니까 이 포도원이 우리 것이 될 것이야. 이런 악한 농부가 됐습니까? 결국 그 아들을, 하나밖에 없는 주인의 아들을 죽여버렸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주인이 와서 예, 그들을 멸절한, 진멸시켜버렸다 하는 것이 바로 누가복음 이십 장 예수님의 비유인데, 근데 선한 자는요, 악한 일도 선하게 대우합니다. 악한 자에 대해서도 선하게, 눈이 선하니까. 이 여호수아 구 장에 보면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 일곱 족속 중에 기브온 거민이 있지 않습니까? 그 기브온 거민들이 가만히 보니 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하나님 계속 여리고 요단을 건너고 요단강을 건너는 것도 기적이고 여리고성 무너뜨리고 뭐 그냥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아이성 무너뜨리고 치고 들어오는데 보니까 자기들 완전히 망하겠어. 이길 수가 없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다 판단하고, 바른 판단이죠. 그들이 살 길을, 나와 내 자녀들이 살 길은 바로 저들에게 항복하는 것이다. 여호수아에게 항복하자. 여호수아가 바로 예수아입니다. 구약의 여호수아 이름이 헬라어로 신약에는 예수아, 예수입니다. 예, 이걸 상징적으로 보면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예수께 항복하는 거예요. 십자가 밑에 가서 부활하신 예수님 밑에서 항복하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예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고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 다 없어지더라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한 구절만으로도 온 인류를 구원할 수 있다. 말틴 루터 종교개혁가가 얘기한 그 위대한 구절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고 대적하면요, 만세반석을 대적하면 머리 깨지고 죽는 거예요. 대적하다 죽겠구나, 항복하고 믿어야 되겠다. 그리고는 그들을 믿게 하기 위해, 믿기 위해 예, 여호와의 이름으로 화친해야 돼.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의 이름을 귀히 여기니까 일단은 속여야 되니까 멀리서 온 사람들처럼 뭐 곰팡이 난 빵을 준비하고, 그리고 그냥 헤어지고 떨어진 옷들 준비하고, 그리고 신발도 그렇게 그렇게 준비해 가지고 가서 멀리서 온 사람처럼. 그래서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묻지도 않고, 어휴, 멀리서 온 사람들이 화친하자, 우리는 서로 싸우지 말자, 그래가지고 여호수아를 속였어요. 여호와 이름으로 화친을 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사흘 후에 보니까 바로 근동에 있는 일곱 족속 중에, 가나안 일곱 족속 중에 한 족속이라는 걸 알았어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이지 묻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맹약을 하고 화친을 했으니 이제 죽이지도 못하고 이거 어떡하냐 원망 원망하는데 얼마나 여호수아가 속이 상했겠습니까? 속였으니 이건 화친은 무효다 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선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으니 저들이 얼마나 불쌍하냐, 살기 위해서 항복한 거 아니냐, 불쌍히 여기고 선한 눈으로 선한 마음으로 용서해주고, 그리고 너희들이 속였기 때문에 여기서 자유민으로는 살 수 없으니까 너희들이 우리 종이 되어라. 그 성막에서, 그것도요 그냥 집에서가 아니라 성막에, 하나님의 집에서 나무 패고 물 깃는 자로 삼았더라. 그들이요 살아난 것만 해도 감사해. 나무 패고 물 깃는 자가 되었는데 그 중에서 세월이 지나면서 레위 지파에 들어가고 제사장이 거기서 나옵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 모습 아닙니까? 죽음마땅한 이방인 우리들이 예수에게 항복하고 들어갔더니 유대인은 적자인데 여러분 우리들은 서자들 아닙니까? 우리들은 양자로 입적을 받아. 그런데 이방인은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나니까 유대인보다도 더 귀히 됐다 이 말이에요. 더 존귀하게 된 거예요. 그것을 기브온 거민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선한 마음 선한 눈으로 속였던 기브온을 살려주고 성막에서 일하게 했습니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성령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택함받은 사람, 의심의 눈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 뭔 사랑? 십자가에 그 아들을 죽였어요. 무슨 소리를 하느냐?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의심하고 믿지 않아요. 신뢰하지 않아요. 그 자들은 모두 다 멸망받습니다. 믿지 않는 자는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은 바로 성령님이 주신 거예요. 택함받은 백성이 주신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달라스에는요, 옛날에 그 달라스의 주지사가 어, 면책 특권이 있었나 봐요. 사면권도 이렇게 있었나 봐요. 그때 어떤 청년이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형언도를 받고 재판받고 감옥에 들어가 있는데 그 어머니가, 홀로머니가 이제 죽어가는 거예요. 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죽어가니까, 사형언도 받았다니까. 그래서 동네 주민들이 이천 명이 진정서를 주지사에게서 이 아들 청년 살려주세요. 어머니가 하나밖에 없는 아들 죽어간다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불쌍합니다. 또 그 아들이 초범입니다. 예, 그래서 사정을 얘기하고 모두가 막 서면, 서명을 해서 서명 작업에 주지사한테 올렸더니 주지사가 감동을 했어요. 그래서 사면권이 있으니까 사면장을 써가지고 이제 이 포켓에 넣어가지고 가는 거예요. 다 이렇게 포켓에 넣어서. 음. 그리고는 이제 감옥에 가서 그 아들을 만났어요. 예. 그 청년, 죽어가는 청년을 만나서 주지사가 이제 자기가 아, 변장을 했습니다. 예, 목사 옷으로 딱 변장을 하고, 그리고는 가서 문을 두드렸더니 보니까 이 목사님이 온 거예요. 예, 로만 칼라를 딱 하고 이렇게 왔으니까, 그 청년 문을 열게, 내가 자네에게 좋은 것을 가지고 왔다. 예, 문을 열라 하니까 이 사람은 이미 자포자기, 필요 없다고, 나는 내 죄값으로 죽으면 된다고, 더 이상 쓸데없는 예수 얘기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성경 얘기 하지 말라고. 예, 그리고 막 화가 나가지고 가라 가라고 소리를 지르니까 이놈 안타깝잖아요. 예, 목사 옷으로 변장한 주지사가 아니라고, 한 번만 더 믿고 문을 열어달라고, 난 자네에게 정말 중요한 것을 가지고 왔어, 정말 소중한 선물 갖고 왔다고 사정하니까 나중에는요 화를 내다가 옆에 있던 식기통을 집어 던져버렸어. 막 집어 던져. 가라니까 왜 가지 않느냐고 막 고함 지르고 던지니까 아, 이거 목사님이 완전히 더러운 고물을 뒤집어 쓰고 결국에는 돌아갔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분이 목사님 옷으로 변장한 주지사였어요. 자기에게 사면장을 가지고 왔다는 것을 나중에 알았습니다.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눈물 흘리고 내가 미련하고 어리석었다고, 그리고는 편지를 썼어요. 주지사님, 한 번만 용서해 주시고 나를 사면해 주세요. 그때 주지사에게 온 편지는 짧게 한 줄입니다. 이미 때는 늦었다. 예. 여러분, 그 청년이 죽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형언도를 받았습니다. 자기가 사람 죽였기 때문에 죽인 그 죄로 죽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이미 사면장에, 주지사의 사면장에 사면된 겁니다. 용서받은 겁니다. 자기가 죽는 죽음은 주지사의 사면장을 받아들이지 않는 주, 죄 때문에 죽은 거예요. 의심죄 때문에 죽은 거예요.
믿지 않았기 때문에 죽는 겁니다. 지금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왜 믿지 않고 지옥에 던져지는지 압니까? 그들이 저질렀던 죄 때문에 죄값으로 죽는 것이 아닙니다. 그 죄값은 예수님이 갈보리의 십자가에서 이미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할 때 it is paid, 다 지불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일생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모든 죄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다 이루었다 할 때 이미 다 청산되고 용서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다 이루었다 할 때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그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두꺼운 천이 예, 위로부터 아래로 쫙 갈라져 버리는 거예요. 갈라지고 이제는 대제사장 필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의 보혈의 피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예수 이름으로 죄사함 받고 예수 이름으로 천국 가고 그 십자가 보혈로 우리는 사면됐다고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지 않는 자는 이 어리석은 청년처럼 끝까지 거부하는 거예요. 믿지 않는 거예요. 예, 믿지 않는 자, 불신자들이 죽는 이유는 자기 죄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죄는 이미 갈보리 십자가 예수님이 다 처리했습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처리하신 예수님, 우리는 받아들였고 믿었고, 믿지 않는 자는 끝까지 믿지 않는 자는 받아들이지 않은 죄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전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당신의 모든 죄는 예수님이 처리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렇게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 생명의 복음을 전해야 될, 일생을 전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모든 자의 것이 아니에요. 택함 받은 자의 것이고, 택함 받은 자에게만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다. 택했으니까 복음 전하는 전도자를 만나 그들이 예수님을 전할 때 우리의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우리의 입으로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는 십자가 그 공로를 받아들이게 되는 거, 이건 성령의 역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여러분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받아들이고 십자가만 자랑하고 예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의심하는 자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 믿지 않는 자, 결국 악행을 행하고 불의를 행한 자, 이 예, 암몬 자손들, 그 왕과 신하들이 어떻게 되느냐? 마지막 세 번째, 이걸 보고 한번 마치도록 합니다. 사무엘하 십 장 육 절부터 십사 절 보세요. 육 절부터 시작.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사람을 보내어 벳르홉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이만과 마아가 왕과 그 사람 일천과 돕 사람 일만 이천을 고용한지라. 자, 모두 몇 명입니까? 보병 이만, 그리고 뭐, 어, 마아가 왕과 그 사람 일천, 그 이만 일천이지요. 돕 사람 일만 이천 합치니까 뭐 삼만 삼천, 어마어마한 군대입니다. 자, 그런데 칠 절 보세요.
삼만 삼천 갖고 이제 싸우는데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을 쳤고 소바와 르홉 사람과 아람 사람과 돕과 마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예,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뺀 자 중에서도 빼어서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붙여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치게 하고 가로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 종자가 아람 사람을 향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저희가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의 도망함을 보고 저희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제 드디어 이 암몬 왕과 그 신하들이 이제 다윗이 보낸 사절단을 그렇게 수치를 해가지고 보내놨으니까 다윗이 화가 나고 미움이 된 줄 알고 이미 지레 겁집어 먹고 이제 주위에 있는 아람 나라를 용병을 쓰는 거예요. 용병을 사가지고 삼만 삼천을 만들었어요. 암몬과 이 아람, 아람은요, 어, 굉장히 큰 나라입니다. 음, 뭐 지금 말하면 시리아인데 옛날 그 이제 보면요, 어, 바벨론, 메데바사, 헬라, 로마 이전에 그 아시리아, 시리아 나라가 거기 있어요. 이스라엘 통치했던, 예. 그 시리아가 큰 나라입니다. 한때 대제국이었습니다. 근데 이 시리아가 큰 나라인데 그 암몬인데 이거 저게 아람인 아람 나라. 근데 이 아람 나라를 도와달라고 해서 그 아람 나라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아람 나라는 돌판에 진치고 암몬은요 성에다가 진치고 이래가지고 싸우는데 이 아람 나라는 워낙 큰 정예병이니까 아합왕이, 아, 저 아합왕이 아니란다. 이 요압이, 요압하고 아비새가 형제잖아요. 용맹한 장수예요. 이 요압이 형이 정예부대를 끌고 내가 아람 나라를 맡겠다. 동생한테 너는 암몬을 맡아라. 그래가지고 이제 두 패로 나누어서 싸우는데, 자, 우리가 싸울 때 네가 약해 보이면 내 도울 것이다. 또 우리가 어려워지면 너희 아비새 너가 나를 도와라. 이렇게 협력 작전이에요. 이들은요, 요압과 아비새는 용맹한 사람이에요. 두 번째는요, 협동 작전을 펴는 사람. 예, 혼자서 못 싸워요. 우리 교회의 싸움과 같아요. 세 번째, 우리가 백성을 위해 싸우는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왕과 백성을 위해 싸운다. 그리고 여호와를 믿는 믿음으로 싸우자. 이 네 가지. 자기들의 사욕을 갖고 싸우는 게 아니라 나라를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일천번제 나라 살리기 위한 전쟁입니다. 기도 전쟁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이 도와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예수 이름으로 나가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전쟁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전쟁에서 나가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라 살리기 전쟁에 나가니까 이 용맹한 요압 장수를 보니까 그냥 도망을 치는 거예요. 예.
아람 나라 군사들이 도망을 치니까 암몬도 도망을 치는, 별 싸워보지도 않고 기싸움에서 도망을 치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요 군대가 커도 별거 아닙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럼 너희를 피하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요 새벽 제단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하나님 나라 의를 위해서 우리들이 싸워야 되겠다. 하나님 말씀을 부여잡고 십자가 부여잡고 부활의 예수님을 앞장세우면 이 기싸움에서 마귀는 벌써 도망가 버려요. 집에 가보세요. 사탄 마귀, 마귀가요 공격하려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담대하라는 거예요. 용맹하라는. 그래서 나가서 싸웠는데 이겼는데 엄청난 전쟁에서 승리하는 거예요. 교회의 전쟁은 이와 같은 것입니다. 용맹하십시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느니라. 부활의 예수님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선한 싸움입니다. 세상과 죄악과 마귀 권세, 육신의 정욕. 여러분, 아무리 세상 마귀 권세가 크다 할지라도 많다 할지라도요, 예수 이름으로 나가면 혼비백산에서 요압 장수 앞에 도망치듯이 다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별거 아닙니다. 아침 안개 같아요. 의의 태양 예수님 앞장 세우고 가면요, 태양이 떠오르면 아침 안개는 순식간에 사라지듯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자, 이 삼만 삼천 군대가 순식간에 예, 도망쳐버리고, 그리고 암몬 자손은 어디로 가요? 그요, 어, 성 안으로 들어가 버려요. 이 성 안 들어가니까 이제 요압 장수는 돌아왔습니다. 자, 도망쳤던 아람 나라가 생각해보니 분하거든요. 야, 우리가 얼마나 큰 나라인데 이거 요압 장수 군대 쳐다보고 그냥 별 싸워보지도 못하고 도망치다니 이 체면이 말이 아니다. 다시 재정비해가지고 옵니다. 엄청난 군사를 거느리고 옵니다. 마병만 사만입니다. 사만. 그리고 이 병거만요, 병거 칠백 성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차부대 칠백 대, 그리고 아람의 마병들이 사만 명이 막 몰려오는데 이때 다윗이 직접 나갑니다. 이 전쟁은 요압이 아니라 다윗이 대단한, 다윗이 여기 보면 이제 직접 나가는 전쟁으로 마지막 어마어마한 대군을 끌고 예, 나가서 강 건너까지 가서 치고 싸우는데 하나님이 대성을 거두게 하는 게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다윗이 직접, 물론 요압과 아비새도 도왔겠지만 최전방에 최사, 최, 예, 최고 사령관이 나가서, 왕이 나가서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겁니다. 우리의 싸움에 예수님이 우리 앞장서서 오늘 싸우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십오 절부터 한번 보세요. 십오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다 같이 시작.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임에 하닷에셀이 사람을 보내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매 저희가 헬람에 이르니 하닷에셀의 군대 장관 소박이 저희를 거느린지라. 혹이 다윗에게 고하매 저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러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십팔 절 보세요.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백 성, 전차부대 칠백 개 사람과 마병 사만을 죽이고, 예, 마병부대 사만이 어마어마하지요. 또 그 군대 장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하닷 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이름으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 여기에서요 완벽하게 다윗이 나가서 이깁니다. 여러분, 마병부대가 사만이면 어, 여러분 해변에 모래같이 많을 거예요. 그냥 군대가 아니라 말을 탄 마병부대가 사만이에요. 예, 그냥 부대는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리고 기갑부대, 전차부대 칠백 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나갔던 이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오느냐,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가노라. 믿음으로 나가 싸우는 이 다윗의 전쟁에 다윗이 대승을 거둔 겁니다. 그리고 영토가 더 넓어지고 확장되고 그들이 완전히 다윗 앞에 무릎 꿇고 조공을 갖다 바치고 섬기니라. 그래서 아람 나라가 다시는 이 암몬을 도와서 쳐들어오지 못하니라. 완벽하게 전쟁이 끝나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셨죠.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마귀와의 싸움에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느니라. 예수님이 앞장서는 전쟁이에요. 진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정의는 불의에 대해서 승리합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 십자가에 달려 죽었어요. 불의가 이긴 것 같아요. 삼 일 만에 여러분 예수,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음 가운데 살렸어요. 정의가 이기고 진리가 이기고 선이 이긴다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 교회의 싸움, 성도의 싸움은 이와 같아요. 우리 성도들이 요압과 아비새 장군처럼 믿음으로 나가고 다윗처럼 믿음으로 나가요. 그리고 함께 협력해서 싸워야 돼. 하나가 돼야 돼요. 우리 전쟁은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 나의 사이, 사리사욕을 위해 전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전쟁, 예수님을 앞세운 이 전쟁에 오늘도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기도로 말씀을 앞장 세우고 십자가 앞장 세우고 기도하며 나가면 반드시 백전백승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